오늘도 평화로운 28랭크대 게임에 PIGN이라는 트롤이 나타난다. 이 트롤은 자신의 골대에 공을 넣고 싶었나 본지 골대로 달려갔다. 그러고는 갑자기 팽이가 되고 싶다며 빙빙 돌기 시작한다. 이젠 빨강색 스프레이를 난사하기 시작하는데 무단으로 페인트질을 하는 걸 보니 좋은 녀석은 아닌 것 같다. 이때 하라는 수비는 안하고 페인트질만 하다 죽은 트롤이 만든 기회를 덥석 물은 모티즈가 야무지게 골을 넣는다. 이 트롤은 그걸로도 부족했는지 다시 공을 잡고 우리 골대로 가려다 또다시 죽는다. 결국 3대2로 싸웠던 우리 팀들은 전멸하게 되고 이 와중에 트롤은 또다시 스프레이를 뿌리며 팽이에 빙의하더니 결국 다시 3대2가 된 우리는 골을 먹히며 처참히 패배한다. 그럼 이제 이 재활용도 안 되는 쓰레기를 참 교육해보자. 먼저 이 쓰레기를 신고한 흔적이다. 찾아보니 조금만 트롤해도 확실한 처벌을 받는 것 같아서 안심된다. 결국 이 트롤은 이렇게 비참한 최후를 맞이한다. 구독 누르고 댓글 쓰면 한 명을 추첨해 고정할 거니 많은 관심 부탁한다.